안녕하세요. 준박입니다. 오늘도 빠르게 9월 첫째 주 best 10 제품을 알아보겠습니다. 10위 차량용 마그네틱 거치대. 아이폰의 맥세이프 기능을 이용해 차량에서 거치와 동시에 무선 충전이 가능한 거치대입니다. 아이폰 5개를 들 수 있는 강력한 자력으로 차량 운행 중 휴대폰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최대 15W 무선 충전을 지원하며 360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업그레이드된 3중각 디자인은 안전한 후크 방식으로 견고하게 장착할 수 있으며 차량 송풍구의 손상을 방지합니다. 측면에 LED도 장착되어 있어 미사용 중일 때는 파란색 LED가 점등되며 충전을 시작하면 LED는 꺼집니다. 9위 접이식 캠핑 왜건. 접이식 왜건은 차량 내부 트렁크에 넣어 이동할 수 있으며 무거운 짐이나 부피가 큰 용품을 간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텐트처럼 길이가 긴 제품을 거치하기 위해 후면을 분리해 사용할 수도 있게 제작되었습니다. 전면에 장착된 손잡이는 높이 조절이 가능하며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230리터의 용품을 실을 수 있고 최대 250kg의 하중을 견딜 수 있습니다. 10cm의 바퀴와 경사진 곳에서 안전을 위해 바퀴 고정 레버를 사용할 수 있는 모델도 있습니다. 야외는 물론 일반 가정에서 쓰레기 봉투나 재활용품을 버릴 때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8위 실리콘 scraper 빗자루. 빗자루 하단에 실리콘으로 제작된 패드가 빈틈없이 장착되어 있어 물기를 제거하거나 먼지를 모으는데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도와 길이는 최대 117cm까지 조절이 가능해 높은 창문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단 scraper는 180도 회전이 가능해 손이 닿지 않는 가구 하단의 먼지까지 제거할 수 있습니다. 7위 락브로스 자전거 랜턴. 자전거에 거치해 야간 라이딩 시 안전을 위해 사용하는 랜턴입니다. 랜턴의 밝기 조절은 4단계를 사용할 수 있으며 230루멘에서 1000루멘까지 밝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의 플래시 모드로 전방에 있는 상대방에게 나의 위치를 알릴 수 있으며 IPX 광수 등급으로 빗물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4800mAh 배터리로 밝기에 따라 약 2시간 30분에서 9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편하게 탈부착이 가능해 일반 손전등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6위 레트로 미니 게임기. 추억의 게임이 내장되어 있는 미니 게임기로 전면에 디스플레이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탈부착이 가능한 마이크로 SD카드에 게임이 내장되어 있으며 11,000여 가지의 게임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방향을 움직일 수 있는 조그 셔틀도 장착이 되어 있어 조금 더 섬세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AV 케이블이 제공되어 TV나 더욱 큰 출력 장치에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개의 컨트롤러를 더 연결해서 2인이 즐길 수 있는 세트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5위 세차용 거품 분무기. 셀프 세차를 할 때 카샴푸나 각종 세차용액에 많이 사용되는 수동 거품 분무기입니다. 상단에 있는 공기 펌프를 이용해 내부에 압력을 주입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용량은 2리터이며 2개의 분산 노즐이 제공됩니다. 세차뿐만 아니라 꽃에 물을 주거나 다른 용품을 세척할 때도 간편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4위 USB 3.0 허브. 컴퓨터에 연결해 USB 단자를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허브입니다. 총 4개의 USB 단자를 확장할 수 있으며 USB와 Type-C 단자로 제작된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USB 2.0 3개와 3.0 1개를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운영체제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별도의 드라이버 설치 없이 허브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3위 태양열 아이스큐브 램프. 깔끔한 네모 얼음 모양의 조명으로 태양열을 이용해 사용할 수 있으며 4개 세트가 배송됩니다. 일반 조명처럼 밝은 편은 아니지만 야간에 길 안내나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태양열 패널을 이용해 내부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어 야간에 별도의 배터리 없이 작동이 가능합니다. 상단에 태양열 패널과 조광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 빛을 감지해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켜지고 밝으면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IP68 방수 등급으로 비나 서리가 내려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태양열 패널도 큐브 안쪽에 내장되어 있어 강한 햇볕으로부터 오는 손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2위 아이폰 소프트 카드 케이스. 아이폰의 외부 손상을 방지하는 투명 케이스로 아이폰 본연의 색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스는 측면과 후면은 물론 카메라까지 보호할 수 있습니다. 후면에 사진이나 카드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이용해 현금 없이 카드만 소지할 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6부터 아이폰 14 모델까지 호환이 가능합니다.
1위 마그네틱 벽걸이 거치대. 매번 사용할 때마다 찾아야 하는 크기가 작은 액세서리. 간단한 소지품을 거치 및 보관할 수 있는 제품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곳에 부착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틱이 플라스틱 커버 내부에 장착되어 있어 부드럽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틱 베이스에 딱 맞게 제작된 스틸 패드는 깔끔한 거치가 가능합니다. 무게가 무거운 제품은 여러 개를 부착해 장착할 수 있습니다. 한 개부터 24개 세트까지 다양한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